미연과 두식의 이야기가 모든 순간이 짜릿하고 어떤 위험이 닥칠지라도 기꺼이 그 위험을 감수하고 전진하는 그런 로맨스 유형을 보여줬다면, 무빙의 큰형님 류승룡님이 맡은 장주원과 곽선영님이 맡은 지희의 이야기는 서로를 조건 없이 돌봐주고 보살펴주는 아가페적 로맨스와 한국형 갱스터 느와르 액션을 보여주었습니다. 폭력 조직의 행동대장인 주원은 자신의 괴력과 회복 능력을 이용해 포항에서 울산까지 단기간에 접수하며 축복받은 몸을 가지고 할 수 있는 쉬운 일을 택하며 살아가고 있었는데요. 본인이 말한 대로 늘 쉬운 길을 택해서일까요? 조직 내에선 카리스마 넘치고 후배들을 챙겨주기 위해 정작 자신은 희생하며 공갈 협박으로 방세를 버는 믿음직한 윗수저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주원은 어린 아이처럼 자기가 사는 집도 잘 찾지 못할 정도로 엄청난 길치였습니다. 쉬운 길로 가기 위해 다른 사람에게 괴물이라 불리면서도 초능력은 숨기려 하지 않고 어린 아이 같아 보일 수 있는 길치라는 약한 모습을 숨기려는 주원을 코믹하게 표현했지만 한 남자의 고뇌가 느껴지기도 했는데요. 초능력을 가진 상남자의 고뇌, 그 좋은 능력을 공갈 협박에 이용해 생계를 유지하는 과한 설정 때문에 조금 유치해 보이기도 하지만 저는 이런 설정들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이런 설정은 힘들어도 약한 모습을 숨기고 살아야 하는 한 가족의 가장의 심경을 은유한 것 같기도 하고, 미래의 희수의 엄마이자 주원의 배우자가 될 지희와 자연스러운 만남의 연결점을 만들어 주어서 느낌이 좋았습니다. 그렇게 약한 모습을 숨기고 남들에게 괴물 취급받고 살아온 주원에게 어느 날 아무렇지 않게 얼굴에 피가 묻었다고 알려주며 먼저 말을 걸어주는 다방 직원 지희와의 첫 대면이 주원은 낯설기만 하고 지희 역시 커피와 몸을 파는 자신의 직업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해주는 주원이 낯설지만 싫지 않은 느낌을 받게 되는데요. 좋은 느낌을 받게 된 지희는 나름 자신만의 방법으로 길 잃은 주원에게 친절을 베풀지만 길치였던 주원은 지희의 안내에도 집을 찾지 못하고 몇 시간째 방황하게 되고 동네 배달을 나온 지희에게 다시 발견됩니다. 그리고 주원은 지희 앞에서 한 번도 남들에게 보이지 않았던 눈물을 보이게 되는데, 그런데 눈물을 흘리는 어른 주원을 비웃지 않고 그가 자신에게 선입견 없이 대했듯 길치인 주원을 집까지 데려다 주는 지희. 저는 처음 주원이 지희 앞에서 길을 못 찾았다고 우는 모습이 이해가 가지 않아서 나름 주원의 입장에서 눈물의 이유를 생각해 보았는데요. 제 개인적인 해석이라 틀릴 수도 있지만 주원은 한 조직을 책임지는 큰형님이기에 초능력을 다른 사람에게 들키는 것보다 자신의 약한 모습을 들키는 것이 더 위험한 비밀이라고 생각하고 살아온 것 같아요. 그런데 지희는 자신을 괴물이라 여기지도 않고 오히려 차에 치이고도 멀쩡하고 얼굴에 피를 묻히고 다니는 자신을 평범하게 대해 주었기에 초능력이란 비밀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자신의 약한 모습이란 비밀을 지희에게 경계심 없이 노출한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렇게 최대 약점을 지희에게 노출한 주원은 거리낌 없이 지희가 깡패들에게 괴롭힘을 당하자 주원은 지희를 구해주기 위해 괴물 같은 자신의 능력을 숨기지 않고 사용해 깡패들을 해치우고 그녀의 사랑을 독차지하게 되는데, 조금 뻔한 레파토리지만 두 사람의 연결고리들이 자연스럽게 공감대를 만들어 주어서 전체적으로 매끄러운 주원 지희의 멜로 빌드를 연출해 주었습니다. 원작에선 두 사람의 러브스토리가 빠져 있어 공간이 비어있는 듯한 느낌이 있었는데 드라마에서는 비중 있게 다루어 주었고 마지막 지희와의 재회씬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쉬운 길만 찾고 어려운 일에 봉착하면 방법을 찾지 않던 주원이 지희의 희생에 힘입어 자신을 배신한 조직을 쓸어버리고 지희가 일하는 다방을 찾아오는데 주원이 길치라는 사실을 알게 된 지희가 어떻게 찾아왔냐고 물어보자 주원이 지희씨 찾아온 겁니다 라고 답하는데요. 평소 같으면 쉬운 길만 찾던 속녀린 주원이 길을 잃고 지희에게 눈물을 보였듯 벽에 부딪히면 다른 방법을 찾지 않았겠지만 누가 이렇게 말했죠. 사랑은 위대하다고. 저는 드라마를 보고 근 몇 년 동안 단언코 울컥한 적이 없었는데요. 주원과 지희가 만들어준 러브스토리는 굉장히 찡한 울컥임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요번 회차는 후반 20분가량 벌어진 느와르에 가까운 강도 높은 액션씬, 얼굴이 찌푸려질 정도로 잔인한 장면들과 스펙타클한 자극적인 씬들이 즐비했던 회차였는데요. 저는 자극적인 재미를 주는 드라마와 볼거리 넘치는 액션을 선호하긴 하지만 무빙 10, 11회만큼은 액션보다 주원과 지희의 멜로가 더 보고 싶을 정도로 코끝 찡한 뭉클함이 좋은 느낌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